자, 다음은 이십일 번 손권희님입니다.
네, 천천히 준비한 워킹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치마 조금만 뒤로 좀 여며주세요. 네, 너무. 네. 제가 가서. 네, 앞모습 봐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이십일 번 손권희입니다. 저는 수원에서 소리는 사랑입니다. 사랑의 소리를 찾아주는 중앙보청기 손권희 난청지원센터의 대표입니다. 그동안의 삶은 가정에서 다섯 남매의 엄마로서 책임과 헌신의 삶을 살았다면 이제 남은 삶은 이 시니어 시대에 걸맞는 제 자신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갖고 싶습니다. 저는 어제 저녁에 오늘 유엔 평화 선발대회의 영예 대상을 위해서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 제 특기인 preserved flower를 만들었으며 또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취미로 활동하고 있는 시낭송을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먼저 꽃을 준비한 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영예 대상을 위해서 어제 밤 새벽 열두 시 사십이 분까지 만든 preserved flower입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애쓰셨습니다. 네.
아, 제가 준비한 시낭송을 하겠습니다. 꽃을 들고 풀꽃 나태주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감사합니다.
네. 참가번호 이십일 번 손권희. 다음 참가번호 이십이 번 오석주 후보 워킹합니다.